튀르키예에서 일어난 지진 영상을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거대한 산이 흔들리고 차를 타고 가는데 산이 막 흔들리면서 자기 앞으로 무너지는 것 같은 그런 영상을 볼 때에 영상이지만 마음에 두려움이 임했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그런 말씀이 있는데 옛날에도 그런 일이 있었나 봐요. 그러니까 성경 시편에 보니까 그런 말씀이 있더라고요. 하나님이 소리를 내심에 땅이 녹았도다. 땅이 녹는다는 게 뭘까? 잘 모르겠습니다만 시편에 보니까 땅이 녹는다 그 말씀이 있더라고요. 하나님은 도대체 왜 튀르키예와 시리아에 이런 지진을 허락하셔서 많은 사상자가 나게 하셨는가? 최근 튀르키예와 시리아를 강타한 지진으로 수만 명의 사상자가 나오면서 사람들은 다시 이 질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왜 이렇게 엄청난 자연재해를 허락하셔서 많은 사람을 죽게 하는가? 이 질문에 대해서 미국의 기독교 웹사이트가 답을 내 갓 퀘스천이라는 웹사이트에서 답을 하였습니다. 한 일부만 제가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람들은 꼭 이런 재난을 당할 때만 하나님을 말하고 하나님을 들먹이는데 왜 사람들은 더 많은 날들을 더 많은 세월 동안에 하나님이 안전한 삶을 허락하신 좋은 기후들에 대하여는 말하거나 감사하지 아니하고 어려운 일을 당한 때만 하나님께 원인을 돌리는가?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좋은 자연과 삶에 대해서 사람들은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찬양하였는가라고 답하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인간의 죄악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로 하늘이 비를 내리지 아니하고 땅이 소산을 내지 않을 것이라는 말씀과 함께 땅이 그 백성들을 토하여 내칠 것이라는 말씀을 하고 있다. 민수기 16장 30절 34절에서 하나님은 때때로 죄에 대한 심판으로 자연재난을 일으키는 경우도 있다고 말하면서 하나님은 사람들의 악행을 허용하시듯 인간의 죄가 창조물에 끼친 결과를 땅에 반영하도록 허락하시기도 한다. 로마서 8장 말씀을 인용했습니다. 이런 재난을 통해서 인간은 자신의 무력함, 무기력한 피조물인 것을 깨닫게 되고 또 하나님을 향한 무관심과 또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교만에 대해서 반성하고 회개하는 기회를 갖게 되고 또 서로가 서로를 돕는 기회를 얻는다면 그 속에도 하나님의 섭리가 있지 않은가. 그리고 그 내용의 마지막은 이 모든 것은 마지막 때를 위한 하나님의 경고일 수도 있다. 이렇게 끝맺는 글을 읽어보았습니다.
히브리서의 첫 번째 수신자였던 초대교회 신앙공동체가 맞이한 문제들은 박해와 핍박이라는 고난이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박해를 당하고 이방인들에게 고난을 받았습니다. 마치 모세의 어머니가 그 아기 모세를 갈대상자에 넣고 나일강에 띄웠을 때에 그 갈대상자가 떠내려가는 그 나일강에는 수많은 날짐승들과 악어떼의 출몰이 갈대상자를 위협하듯이 초대교회 성도들과 신앙공동체는 위험하고도 힘겨운 믿음의 항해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격려하고 이 믿음에 견고하게 서 있기를 위해서 사도들은 성령의 감동으로 이 편지를 쓰게 된 것입니다. 그럼 그들은 왜 그렇게 힘들고 어렵고 고난의 길을 출항하면서 어디론가 가고 있습니까? 그들이 그렇게 혹독한 시험과 박해 속에서 위험한 항해를 하고 있는 이유는 오직 한 가지 때문이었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믿는 예수 때문이었습니다. 예수가 아니었더라면, 예수 믿는 믿음이 없었더라면 그렇게 위험하고 힘든 길을 갈 이유가 전혀 없었습니다. 그들에게 예수가 없었더라면, 그들에게 예수도의 복음이 없었더라면 그들이 그렇게 토굴 속에 들어가서 유리방황하며 헤매야 되고, 그렇게 그들이 쫓겨나고 자기의 산업을 빼앗기고 고난 가운데 살 이유가 하나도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우리 매일 성경을 통해서 묵상하는 말씀이 어디입니까? 마태복음 묵상하고 있는데 지지난주 주말부터 지난주까지 마태복음 10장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근데 마태복음 10장의 말씀은 예수님이 제자들을 파송하는 내용인데 그 말씀에 보니까 맨 처음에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도다. 이 말씀을 시작으로 그들이 가는 길이 어떠한 길인가를 예수님이 쭉 설명하는데, 사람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줄 것이다. 너희 그들의 회당에서 너희를 채찍질할 것이다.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서 끌려갈 것이다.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다. 너희가 이 동네에서 너희를 박해하면 저 동네로 피해라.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할 수 있는 일을 두려워하라. 그러니까 너희가 죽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이에요. 처음부터 끝까지 다 고난과 박해와 시험과 환난과 이런 말씀이에요. 아니, 예수님이 자기 제자들을 보내시려면 돈이나 좀 두둑히 두시든지 아니면 좋은 곳으로 무장을 시켜야 될 텐데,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는가 하면은 너희는 전대에 금이나 은이나 동을 가지지 말아라. 돈 가지고 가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는 배낭이나 두벌옷이나 신발이나 지팡이를 가지지 말아라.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고 말씀합니다. 또 너희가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고 채찍에 맞을 것이고 죽을 수도 있을 것이라고 주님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누가 그런 길을 가겠습니까? 우리 이성이 있는 인간이라면 우리가 생각해 볼 때 누가 여러분 그런 길을 자천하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초대교회 성도들과 신앙 공동체는 주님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감옥에 가면서도 자신이 가진 재산을 다 빼앗기면서도 죽어가면서도 그들이 가진 믿음을 버리지 않고 이 위험하고도 풍랑이는 바다에 고단한 항해를 계속하였고, 그리고 자기들의 믿음을 자기 자식들에게 다음 세대에 물려주고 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주신 이 놀라운 구원의 은총과 하나님 나라의 영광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들을 바르게 이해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기업인 하나님 나라에 대한 확실한 믿음과 지식이 있는 사람들은 이 모든 환난과 핍박도 이겨낼 수 있는, 그들이 당하는 고난과 박해라도 그것을 감당해야 될 의미가 충분하였습니다. 나는 이런 고난을 받아도, 나는 이런 손해를 봐도, 나는 이런 시험을 당해도 나는 간다. 그 지식이 분명했습니다. 그러나 예수에 대한 지식과 믿음이 분명하지 못한 사람들은 자신들에게 찾아오는 고난과 시험들이 무슨 의미가 있는지 잘 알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극심한 시험과 환난을 받으면서까지 이 믿음을 지켜야 되는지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늘 흔들리는 신앙생활을 하게 되어져 있고, 그들은 가나안 땅을 향해 가면서도 계속 애굽을 뒤돌아보고 애굽을 사모하고 애굽을 동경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꾸 세상을 바라보고 뒤를 돌아다보고 미혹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초대교회 성도들은 자신들이 그렇게 박해를 받는 이유가 무엇인지, 그런 시험과 환난을 받을 만한 가치가 있는지 확실하게 알아야만 되었는데, 그것을 확실하게 알기 위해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베드로서에 보니까 믿음에는 지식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그냥 무조건 믿는 것이 아니고 내가 믿는 믿음에 왜 믿음을 가지고 어떻게 주님을 따라야 되는지 지식이 필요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는 그들에게 그들이 믿는 예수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계시해주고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초대교회 성도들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내가 믿는 예수는 내가 이렇게 귀한 시간을 바치고 내 몸과 마음을 헌신하고 내 모든 약속들을 뒤로하고 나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온 몸과 마음을 다해 예배드릴 만한 그런 가치를 가지고 있는가? 내 삶을 들여 헌신하고 내 소유를 들어 일생을 다해 따라갈 만한 그런 가치가 예수에게 있는가? 그것이 확실하게 증명되고 그렇게 신뢰할 만한 가치를 발견할 때 비로소 우리는 거세게 파도치는 이 풍랑이는 바다에서도 우리 목적지를 향해 항해하는 이 항해의 목적지를 분명하게 갖고 표리하지 않는 이 믿음의 여정을 계속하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을 배우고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확실하게 알아야 되는 것이고, 히브리서 1장에서는 예수가 어떤 분인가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천사보다 우월하시다. 예수 그리스도는 천사보다 탁월하신 분이다. 아니, 예수 그리스도는 천사나 모든 피조물과 비교할 수 없는 유일하신 구원자이시다. 예수 그리스도는 그분이야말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성육신하신 하나님이시고 그분만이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가 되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2장 1절 말씀에 보니까 그러므로, 한번 저를 따라서 한번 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원래 성경은 장절이 처음에 원문에는 없어요. 나중에 이거는 이제 삽입한 것입니다. 네, 그러므로란 말은 뭐냐면 히브리서 1장에 들은 말씀을 따라서 그런 뜻입니다. 히브리서 1장의 말씀을 따라서 내 믿음에 적용할 부분이 무엇인지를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떻게 하라는 것입니까? 우리 1절 말씀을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다 같이요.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여러분, 성경의 많은 곳에서 우리 믿음의 여정을 배가 항해하는 항해로 표현하고 있는 데가 많이 있는데, 우리가 들은 것에 유념함으로 그냥 흘러가는 대로 떠내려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흘려보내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의 신앙 여정에 시험과 유혹을 주는 것은 믿음으로 인한 핍박과 고난뿐만이 아닙니다. 이 세상에는 예수님 때문에 받는 고난과 핍박도 있지만은 또 다른 많은 것들이 있으니 세상 철학입니다. 여러분, 여러 가지 세상의 철학과 사상, 거짓 선지자들의 가르침, 여러 가지 신화들과 귀신의 가르침이 있은 이러한 것들이 우리 믿음의 항해에 여러 가지 흔들림을 주고 우리 믿음에 저해하는 요소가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부인하는 무신론과 진화론, 뉴에이지 사상, 포스트 모더니즘으로 인한 절대 진리를 부정하는 가치관, 무속신앙, 성적인 문란과 세속적인 가치관 등이 오늘날 사람들 속에 들어가서 우리 믿음을 무너뜨리고 우리 믿음을 흔드는 요소가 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에베소서에서는 말씀하기를 예수님을 아는 믿음, 예수님을 믿는 믿음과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서 그리스도에게까지 장성하라고 말씀하고 있으니, 우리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것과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여러분 동일하여서 믿고 배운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의 신앙이 흔들림 없이 이 혼란한 세상에서 견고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의 성육신에 대해서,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이루신 구원에 대해서 그것이 얼마나 진실한 역사적 사건이고 그것이 나에게 어떤 복이 되는지에 대해서 배우고 그 구원에 대해서 흔들림이 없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여러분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고 또 여러분을 섬기는 이 저의 간절한 소망이고 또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 속에서 행하시는 귀한 사역인 것입니다. 잘 듣는 것과 순종하는 것은 같은 의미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신명기에서 너희가 내 말을 청종하면, 내 말을 청종하면 그 말씀이 많이 나옵니다만 청종한다는 것은 잘 듣는다는 것입니다. 잘 듣지 않는다는 것은 그러므로 순종하지 않는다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 잘 듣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이 흘려 떠내려가지 않도록 하시고 또 우리들이 그냥 바람 따라서 물결 따라서 그냥 흘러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표대를 향해서 앞으로 나아가는 그런 교회, 그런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3절입니다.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3절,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긴다면 어떻게 그 보응을 피할 수 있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구약에서 하나님이 천사들을 통해 주신 그 말씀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거역함으로 받은 그들의 징계와 멸망을 다 보았습니다. 우리는 그것이 우리에게 교훈이 된다고 고린도전서 10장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들을 통해 주신 이 놀라운 구원의 큰 은혜를 하나님의 아들이 세상에 내려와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속량한 이 은혜를 가볍게 여긴다면 어떻게 그 형벌을 피할 수 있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으심으로 인한 죄사함과 속죄함의 은혜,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 주어진 의롭다 하심의 은혜는 하나님이 주신 구원의 유일하고도 최종적인 마지막 계시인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의 다른 길이 있습니까? 여러분, 구원의 다른 방법이 있습니까? 더 이상 구원의 다른 길이 없습니다. 여러분, 다른 구원의 방법이 없습니다. 여러분, 큰 소리로 아멘 하셔야 됩니다. 할렐루야. 이 복음은 인류가 살아온 역사 속에서 그러므로 가장 크고 중대한 뉴스 중에 굿뉴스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복음은 우리가 죽고 사는 문제들을 가늠하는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복음을 듣고 구원의 주 예수를 영접할 것인지 거절할 것인지 각자 하나님 앞에서 응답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불러도 응답하지 않는 사람은 그건 거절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요한계시록 3장 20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라고 말씀했습니다. 그 문에는 문고리가 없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문을 두드리십니다. 우리는 누구세요? 내가 너를 위해서, 너를 사랑하고 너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신 예수다. 아, 그래요? 우리는 예수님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궁금해합니다. 예수님을 배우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 소리를 듣고도 문을 열지 않는 사람들, 문은 안에서 열어줘야 되어 있어요. 주님이 노크하는데 열지 않는 사람들은 주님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는 것이 아니고 그들 자신이 그것을 선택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큰 구원을 어찌 우리가 가볍게 소홀히 여길 수 있겠습니까? 어찌 이 구원을 등한히 여길 수 있느냐고 오늘 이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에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C.S. 루이스가 쓴 천국과 지옥의 이혼이라는 책에 나와서 이 C.S. 루이스는 순전한 기독교, 아무튼 그 21세기의 가장 위대한 기독교 작가 중에 한 분이어서 그냥 그 책을 제가 사서 읽다가 재미도 없고 잘 이해가 안 돼서 오늘 권사님을 줬습니다. 권사님, C.S. 루이스 책을 좋아하세요? 그랬더니 아, 자기는 좋아한대. 그래서 권사님이 보더니 아, 너무 은혜가 되고 재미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보다 이해력이 뛰어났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 책을 번역한 사람의 고백을 한번 들어보세요.
교회에 다니라는 부모님의 요구에 습관적으로 끌려다니긴 하였지만 내 신앙의 체계에 스스로 의구심이 들기 시작하였다. 부모님의 신앙이 이제 나에게 더 이상 통하지 않을 나이가 되었다. 나를 사로잡았던 질문은 왜 지옥이냐 하는 것이었다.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하는데 사랑의 하나님 어떻게 인간을 지옥으로 보낼 수 있을까? 여러 변증가들의 대답을 찾았지만 시원한 답을 찾지 못했다. 많이 고민하는 차에 C.S. 루이스의 천국과 지옥의 이혼이란 책을 읽고 번역하게 되었다. 이 책은 나에게 내가 궁금해하던 문제에 대한 답을 명쾌하게 아주 짧게 해석해 주었다. 지옥에 사는 사람들이 버스를 타고 천국으로 여행을 하게, 이 책에 나오네. 천국을 여행하게 됐어요. 지옥에 살다가 천국에 방문할 기회가 주어진 사람들이니 열광으로 가득할 것이라고 생각하였지만 전혀 그렇지 않았다. 그들은 천국에 관심이 없었다. 그들은 예수님에게 관심이 없었다. 그들은 끝까지 주님을 구하지 않고 천국을 사모하지도 않았다. 사람들은 오해하기를 하나님이 너는 안 돼, 너는 절대로 못 가, 너는 지옥에 떨어져 라고 생각하지만 전혀 그렇지 않다. 지옥에 있는 사람들은 천국에 가고 싶었는데 못 간 사람들이 아니다. 그것은 그들 자신이 예수님을 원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누가복음 16장에서 지옥에 간 부자가 나사로를 바라보면서 자신의 불꽃 가운데 고통하는 자기를 호소하였지만은, 그러나 이 지옥에 간 부자는 끝까지 나를 구원해달라고, 나를 천국에 인도해달라고 예수를 찾지 않았다. 나는 모든 것이 이해되었다. 괴로워도 고통스러워도 끝까지 하나님을 바라지 않는 곳, 그곳이 지옥이다. 천국을 막는 것은 하나님이 아니었다. 천국을 막는 것은 자기 자신이었다. 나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나의 무지와 교만을 자백하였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되었다. 번역한 사람의 고백이에요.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찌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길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이 하나님의 사랑을 가볍게 여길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능욕과 수치를 받으시고 저주와 멸시를 받으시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예수님의 그 큰 구원을 가볍게 여긴다면 주님도 천사들과 함께 올 때에 나도 너희를 모른다고 할 것이라고 말씀했어요. 이것은 우리가 잘 살고 못 사는 거하고 비교할 수 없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이것은 우리가 부자다, 가난하다, 배웠다, 못 배웠다 이런 거하고 비교할 수 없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나온 것이 아닙니까? 예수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한 구원과 영생, 천국 백성 되는 은총은 하나님 아버지의 유일하고도 최종적인, 더 이상 다른 복음이 없는 마지막 구원의 길입니다. 이 믿음의 항해에 여러분, 주님을 믿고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서 조금도 흔들림이 없어 천국을 향해 나아가는 그 여정에 좌로나 우로나 치우침이 없는 여러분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권면하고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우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서 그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이르러야 되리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사오니, 사랑의 주님, 우리 모두가, 우리 동산교회 성도들이 이 믿음을 금보다도 더 귀하게 여김으로 주님 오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시고, 오늘 찬양한 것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